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네시스의 대표 SUV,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제네시스가 처음 지브이팔십을 선보인 이후 이 모델은 한국 럭셔리 SUV 시장의 기준을 새롭게 세운 차량으로 평가받아왔죠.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지브이팔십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기술과 감성 모두에서 한 단계 진화한 모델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디자인, 인테리어, 주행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경쟁 모델과의 비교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은 한눈에 봐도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도 훨씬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디자인 언어가 더 정제되었고, 그릴은 이전보다 조금 넓고 입체적으로 바뀌었습니다. Crest 그릴 안쪽의 패턴이 더욱 고급스럽게 다듬어졌고, 헤드램프는 최신 엠엘에이, 즉 micro lens array 기술이 적용되어 훨씬 정교한 빛의 패턴을 만들어냅니다. 야간 주행 시 시인성이 매우 높고 디자인적으로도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유려한 캐릭터 라인이 강조되며 새로운 이십이 인치 휠 디자인이 추가되어 더욱 웅장한 느낌을 줍니다. 루프라인은 매끄럽게 떨어지면서도 SUV 위 단단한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두 줄 리어 램프가 적용되었고 범퍼 하단부의 디퓨저 디자인이 보다 스포티해졌습니다. 전반적으로 고급감과 역동성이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인테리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브이팔십이 실내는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조용한 럭셔리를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마감재의 품질과 세밀한 디테일이 바로 느껴집니다. 중앙에는 이십칠 인치 초대형 오엘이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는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이어진 형태입니다. 터치 반응도 빠르고 그래픽 또한 매우 세련되었습니다. 제네시스 전용 운영체제는 사용자 중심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합니다. 여기에 제네시스의 감성 시스템, 무드 큐레이터 기능이 적용되어 조명, 음악, 향기, 시트 진동까지 운전자의 기분에 맞춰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긴 하루를 마치고 귀가할 때는 릴렉스 모드로, 장거리 주행 중에는 집중 모드로 설정할 수 있죠. 시트 구성은 오 인승과 칠 인승 두 가지로 나뉘며 모든 시트에는 고급 나파 가죽이 사용됩니다. 앞좌석에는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이 적용되어 있고 이 열에는 독립 시트 옵션도 있습니다.
삼 열은 전동식 폴딩 기능을 통해 공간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매우 넉넉하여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여유를 제공합니다. 실내 소음 차단 성능도 인상적입니다. 노면 소음, 풍절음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중 접합 유리와 능동형 소음 제어 기술이 적용되어 마치 프리미엄 세단에 탄 듯한 정숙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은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은 약 삼백 마력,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은 약 삼백칠십오 마력을 발휘합니다. 두 엔진 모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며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적용되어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가속감은 부드러우면서도 힘이 넘치고 코너링 시 차체의 움직임이 매우 안정적입니다. 새로운 전자 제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을 카메라로 미리 인식하여 서스펜션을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덕분에 도심에서는 부드럽게, 고속도로에서는 단단하게 반응해 주행 질감이 훨씬 정교해졌습니다. 브레이크 성능 역시 향상되었고 차체 강성은 이전 모델보다 더 높아졌습니다. 무게 배분도 최적화되어 장거리 주행 시 피로감이 적고 곡선 도로에서도 차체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드라이브 모드입니다. 노멀, 스포츠, 에코, 커스텀 모드 외에도 눈길이나 비포장 도로용 모드가 추가되어 상황에 맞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도 풍부하게 탑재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자율주행 기술이 집약된 Highway Driving Assist 이는 차선 유지, 차간 거리 조절, 자동 차선 변경 등 반자율 주행 수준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 감지, 후측방 충돌 경고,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등 안전 기술이 차량 곳곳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소프트웨어는 오티에이, 즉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개선되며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도 빠질 수 없죠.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에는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와 협업한 고성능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열여덟 개 이상의 스피커가 배치되어 있어 콘서트홀 수준의 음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Active Sound Design 기능을 통해 주행 모드에 따라 엔진 사운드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시장 내 경쟁력을 살펴볼까요? 지브이팔십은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이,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아우디 큐세븐 등과 경쟁합니다. 그러나 가격 대비 성능, 실내 품질, 디자인 완성도에서 지브이팔십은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로 평가받습니다. 특히 제네시스가 제공하는 고객 서비스와 보증 정책은 수입 브랜드보다 훨씬 폭넓고 실용적입니다. 한국 시장뿐 아니라 북미 시장에서도 지브이팔십은 꾸준히 호평을 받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 인기를 더욱 견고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비는 이 점 오 터보 모델 기준 복합 약 구에서 일 영 킬로미터 per liter, 삼 점 오 터보 모델은 팔 킬로미터 per liter 전후로 예상됩니다. 물론 고성능 에스유브이임을 고려하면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제네시스가 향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또는 전동화 powertrain 버전을 준비 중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완전 전기 에스유브이 지브이팔십 전동화 모델은 이천이십칠 년경 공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브랜드의 철학입니다. 제네시스는 단순한 럭셔리를 넘어 감성적 연결을 추구합니다. 즉, 운전자와 차량이 감각적으로 소통하는 경험을 제공하겠다는 것이죠. 실제로 차량의 조명 변화, 실내 향기, 오디오 반응, 서스펜션 반응 등이 하나의 감성 시나리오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점이 다른 럭셔리 에스유브이들과 확실히 차별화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칠천만 원대 중반에서 시작해 상위 트림은 일억 원을 약간 넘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옵션 구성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전체적인 가치로 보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디자인의 정제, 기술의 진보, 감성의 완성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본연의 실용성과 고급 세단의 안락함을 동시에 추구하면서 운전자의 감정까지 고려한 차. 바로 그것이 이번 지브이팔십이 제시하는 방향입니다. 럭셔리 에스유브이 시장의 중심에 다시 한번 제네시스의 이름을 새길 차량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지브이팔십이 변화 포인트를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브이팔십 쿠페 버전과의 비교, 그리고 경쟁 차종과의 실제 주행 비교 리뷰도 준비 중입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 모든 것을 전해드린 저는 채널 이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